오늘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무주택이시거나 1주택이신 분들은 오늘 이 방송 끝까지 반드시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굉장히 정부에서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정부라고 해야 되나요? 금융통화위원회인가요? 예, 그쪽에서 금통위에서 중요한 보도 자료를 냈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내용이 있고 어떤 혜택이 있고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고 뭘 투자하면 좋을지 그것까지 오늘 얘기하려고 하거든요. 네, 자료 한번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예, 금융위원회입니다. 예, 금융위원회에서 지난주에 보도한 자료 내용인데요. 23년도 바로 내년입니다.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보금자리론 확대 운용 방향, 네, 서민 취약계층 금융부담 완화 대책 당정협의회 보금자리론 개편 관련해가지고 내용이 나왔습니다. 잠깐 이 내용은 이해를 해야 되니까 보도록 할게요. 글로벌 통화긴축에 따른 시장금리 상승으로 가계부채 상환 부담이 크게 증가하고 있어 서민 실수요자 부담 경감 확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정부도 지금 이런 상황을 같이 공감하고 있고 충분히 지금 그래서 정책에 반영하려고 노력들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여러분들 공감하시죠? 그래서 모든 규제가 지금 풀리고 있는 시장 가운데 있다. 다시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건 좀 이따가 우리 시대별 정부 부동산 정책 방향을 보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얘기 나누도록 하고요. 보다 많은 차주의 금리 부담 경감을 위해 내년 한시적으로 1년 동안만입니다. 내년 한시적으로 일반형 안심전환대출과 적격대출을 보금자리론에 통합 운영할 계획입니다. 이게 무슨 대출 무슨 대출 해가지고 정부에서 조금 이렇게 지원해주는 요런 금리라든지 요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이걸 통합해가지고 이제는 하나로 해가지고 지원을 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주택가격이 9억 이하면 소득에 관계없이 파란색으로 써있는 이유가 있겠죠. 자, 원래는 DSR 때문에 청년들이 첫 주택을 대출을 받아도 대출을 잘 못 받았어요. DSR 때문에. 내가 버는 소득이 1억 정도는 돼야지 <laughs> 실제로 그 80%라고 하는 거를 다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요, 어때요? 현실적으로 좀 내용이 지금 바뀌었죠. 예, 9억 이하면은 소득에 관계없이, 네, 소득에 관계없이라고 했습니다. DSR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모두 특례 보금자리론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신설된 이름인 거예요. 그냥 보금자리론이 아니라 특례 보금자리론. 네, 현재 보금자리론은 주택가격 6억 이하, 소득 7천만 원 이하 차주 이용이 가능했으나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9억 이하면 소득에 관계없이 연봉이 1억이든 연봉이 1천만 원이든 관계없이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잘 됐죠. 아니, 우리 이제 회원님들 중에도 사실 1,000만 원, 3천만 원으로 시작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대출 때문에 뭐 이렇게 들어가려고 그러다가도 입찰가를 높게 못 쓰는 거야. 그래서 많이 마음이 아팠는데 굉장히 지금 기회가 왔다. 우리가 이런 기회가 왔음을 모르고 지나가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대출 한도도 최대 3억 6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확대한대요. 원래 3억 DSR이 그나마 되면 되더라도 3억 6천까지 됐었는데 아니야. 5억까지 해주겠다 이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 뭐 서울 경기권에 실제로 지금 실수요로 여러분들 투자할 만한 그런 물건들은 지금 9억 이하 많거든요. 지금 많이 내려오는 것들도 있고, 그죠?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됐다. 예, 아주 좋은 소식이다. 신규 구매, 대환, 보전용 대출 모두 동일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담보물건에 대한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주택담보대출. 예를 들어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제 막 누구예요? 전세입자들이 나가는데 역전세 나고 막 이렇게 힘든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이미 이 돈을 어떻게 했어? 다른 데 또 부동산에 투자했어. 그래서 지금 현재 전세 살고 있는 사람이 내년에 나간다 그러는데 나갈 때 내가 지금 어떻게 돈을 마련해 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야. DSR이 안 돼서 은행에서 대출도 안 돼. 막 이런 상황인데 그런 분들한테도 뭐라고 나와요? 담보물건에 대한 임차 보증금 반환 목적 주택담보대출도 해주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 전세금 반환하라고 대출 보조해주겠대. 예. 여러분 숨통 트이죠? 이렇게 정부도 지금 시장 상황을 계속 면밀하게 예의주시를 하고 있다는 게 감정적으로 느껴집니다. 아, 그리고 굉장히 발빠르게 대처를 잘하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때 지금 진행이 되지 않았으면 더 많은 경매 물건이 나오고요. 더 많은 억울한 전세입자들이 나올 뻔했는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이걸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게 진짜 얼마나 큰 이게 국민들을 위한 정책인지 모르실 거예요. 지금 시장 가운데 너무나 필요했던 거였어요. 예. 그리고 대환대출도 된대요. 내가 지금 1주택인데 변동금리인 상태였어가지고 지금 막 6%대 이렇게 대출을 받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이게 지금 대출금리가 한 4% 정도로 지금 결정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것만 대환이라 그랬잖아. 대환. 대환이 뭐예요? 대출을 갈아탄 거예요. 자, 그럼 대출을 갈아타는 용도로 여러분들이 특례 보금자리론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고금리를 내지 말고 이 저금리로 운영하는 이 특례 보금자리론을 이용하셔야겠다. 물론 다주택자에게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다주택자들은 뭐 이러나 저러나 헤쳐나갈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 실질적으로 무주택자, 이제 경매 공부 시작하는 1주택자분들을 위한 아주 좋은 방안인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정말 이 소식이거든요. 여러분들 어떻게 와닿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 엄청난 거예요. 대한민국의 많은 분들의 정말 목숨을 구해준 정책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였어요. 야, 내가 이것까지 생각 못했는데 훌륭합니다, 여러분. 정말. 아, 역시 예, 우리 훌륭한 분들 많아요. 그죠?
23년 중에 실시 예정이었던 일반형 안심전환대출 및 적격대출은 특례 보금자리론에 통합하여 운용됩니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여기 나옵니다. 우선 23년 초부터 1년간 운영 예정입니다. 라고 했는데요. 이 모든 건요, 모르겠어요. 이거는 지금 시기적으로 만약에 이게 뭐 5조 원을 돌파했든 뭐 100조 원이 됐든 정부에서는 지금, 왜냐면 요런 시장 가운데 지금 위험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로 1년 동안 제대로 운영을 해줄 것 같긴 한데, 항상 이렇게 상품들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이게 또 영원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요렇게 할 수 있는 예산을 예를 들어서 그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없거든요. 만약에 10조 원을 해놨어. 예, 그러면 이게 6개월만 해도 갑자기 소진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이거 몰랐다가 아는 사람들은 지금 고금리다 보니까 갈아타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그죠? 예, 또 무주택자였던 분들은 많이 떨어진 것 같으니까 또 매입하고 싶은 막 의사도 생길 수 있는 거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빨리 공부해야 돼요. 경매, 공매 공부를 빨리 해가지고 지금 아무리 최저가여도 최저가보다도 지금 1억이나 2억 밑으로 지금 낙찰이 되고 있거든요. 심지어 50명, 60명이 막 들어오는데도 실제로 낙찰되는 가격률을 따져보면 현재 시세보다 1억이나 2억 정도는 반드시 싸게 낙찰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이때 기회를 잡는 것도 너무 좋은. 자, 지금 오늘 낙찰받아도 잔금 납부를 언제? 우리가 1월 달에 하잖아요. 1월 말쯤까지 기회를 주잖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낙찰받아도 이 혜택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괜히 이거저거 재고 있다가 6월 넘어갔는데 이미 예산이 소진돼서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네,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은데 혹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정부 정책이 항상 그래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요거까지 반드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자, 여기 한 장에다가 정리를 잘 하셨는데요. 자, 요 내용을 보면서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주택가격은 6억 원 이하만 우대형 안심, 뭐 보금자리로 이런 거 받을 수 있었는데 9억 원까지 받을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시세에 있는 아파트의 가격들을 반영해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대출도 현실적으로 3억 6천, 3억 6천도 그렇게 낮은 건 아닌데 그래서 높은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더 큰 문제는 DSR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3억 6천까지밖에 안 해주고 DSR 있던 거를 풀어주고 5억까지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이렇게 고연봉자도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대기업의 부부가 이렇게 이제 급여를 받고 있으면 고연봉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대출은 꿈도 못 꿨었는데 그런 분들한테도 혜택이 왔다는 거죠. 그죠? 네. 아, 그리고 금리는 자, 금리 어디 써 있죠?
예, 플러스 우대금리 적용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은 단일금리 산정체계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했냐면은 요 기존에 금리 적용됐던 거를 이것보다는 약간 인하하는 선에서 진짜 진행을 결정을 해주겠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런 내용인데요. 글쎄요, 이게 4%로 결정이 될지 4.2로 결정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반드시 지금 현재 있는 시장 금리보다는 월등히 좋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자, 이제 이거는 이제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우리 무주택자, 1주택자 입장에서는 어떤 것들을 고민하면 좋을까요? 자, 이제는 전국적으로 뭐 우상향이 되고 이제는 그런 시대가 오기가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예. 그런 시장 상황이 모든 전국이 대세 상승이 오려면 또한 글쎄요, 10년, 15년, 20년은 지나야 되지 않을까. 당분간은 일어나기 어려워요. 이건 냉정한 현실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근데요, 이 와중에도 반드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시장의 분위기가 이제 종료가 되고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려는 분위기가 보이게 되면 이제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양극화가 심해질 거예요. 입지가 좋은 곳들은 더 오를 거고요. 입지가 안 좋은 곳들은 심지어 오르는 와중에도 약간씩 계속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냥 보합만 유지할 수도 있고요. 이제는 이 양극화가 명확해질 거예요. 그러면 어떤 곳들의 양극화가 명확해질까요? 확실히 입지가 좋은 곳들이, 네임밸류가 있는 아파트들이, 이런 것들이 확실히 계속 오르고요. 예, 그렇지 않은 곳들은 계속 떨어집니다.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잘 보지 않아서 지금 현재 상황을 모를 수 있는데요. 제가 일부러 호갱노노에 있는 자료 화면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함께 보시면서 말씀 나눌게요. 자, 보세요. 지금 현재 아파트 상황이에요. 이 아파트를 대놓고 보여주면 이제 거기 계신 분들이 싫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는 하지 않았고요. 여기 나오죠? 국토교통부에서 41분 전 확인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지금 아침에 와가지고 자료를 캡처한 거예요. 그러니까 국토교통부에서 41분 전에 확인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 2시간 전쯤이에요. 그죠? 자, 지금 이렇게 아파트 전체 기간이에요. 이렇게 가격이 시작했다가 지금 이렇게 대세상승을 맛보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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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정받은 곳도 이런 지역도 있어요. 자, 근데 모두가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사실 아셔야 돼요, 여러분. 지금 전국에 있는 부동산이 모두가 이렇게 여러분 입장에서 폭락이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조정이죠, 사실은. 조정인데, 자, 모든 부동산이 다 이런 줄 알고 있는데 착각입니다. 자, 제가 지금 세 군데를 보여줄 건데 이게요, 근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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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붙어있는 아파트예요.
그 중에 입지가 좋은 데는 괜찮고 안 좋은 데는 이렇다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러면 자, 이렇게까지 이런 진행되는 아파트. 또 이런 거는 봐봐. 이건 또 봐봐. 예. 이것도 41분 전 써 있잖아요. 전체 기간으로 이것도 비슷한 연도만 제가 일부러 골랐어요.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어때요? 18년도. 아까도 그것도 18년도였어요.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어때요? 오르다가 아까 그 아파트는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건 어때요? 가잖아. 어느 정도 내려가다 또 지키잖아. 이게 지금 근처에 있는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입지가 좋고 안 좋고에 따라서 이렇게 양극화가 이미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건 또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거 봐봐. 이것도 근처에 있는 아파트야. 입지가 좋은 아파트. 아까 그건 입지가 안 좋은 아파트. 자, 똑같아. 연수익은 똑같아요. 전체 기간. 예? 18년도에서 이렇게 똑같이 상승장은 맛봤는데 조정을 받으니까 조정은 다른 결과가 벌어지고 있잖아요. 다른 결. 자, 무주택자, 1주택자분들 지금 이렇게 있다. 내가 지금 1주택이고 무주택이라 그래서 넉넉고 있을 게 아니라 더 떨어지지라고 지금 이게 그냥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으면 안 돼요. 이런 상황 가운데 우리 아파트 떨어졌으니까 쟤네 아파트 떨어졌겠지. 아니야. 우리 아파트만 떨어진 거야. 옆에 아파트는 지키고 있다니까요. 입지가 좋은 아파트들. 어떤 아파트? 좋은 곳에 위치한 아파트들. 모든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들. 그럼 난 어떻게 해야 돼요? 이번에 갈아타야지. 이번에 갈아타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상승장이 올 때에도 반드시 양극화가 동반된다니까요. 입지가 좋은 것들은 더 상승하고 여태까지 그래왔잖아요. 입지가 안 좋은 것들은 계속 덜 상승해. 상승을 해도 덜 상승해. 이게 보합이라도 가면 다행인데, 자, 이런 아파트들은 또 상승장이 오면은 상승을 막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까 그 세 번째 요런 아파트는 어때? 상승장이 와도 상승하지 못하고 보합을 유지하다가 찔끔찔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지금 내가 한 채 있다 그래서 넉넉고 있으면 안 돼. 이번에 갈아타야 된다는 거죠. 이번에 갈아타야 돼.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자, 무주택자, 1주택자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지금 기회가 왔다는 사실이에요. 나만 모르고 있어. 실제로 제가 일부러 지금 국토교통부에서 오늘 지금 41분 전에 확인한 자료, 호갱노노에서 보여준 자료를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이거 옆에 붙어있는 아파트들이야. 전부 다. 모르셨죠? 우리 집 떨어지니까 다 떨어진 줄 알았죠? 아니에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방법은 내가 자금력이 좀 부족하다면 뭐예요? 우리 동네에서 그래도 대장 아파트로 갈아탄 얘기예요. 갈아타란 얘기예요. 두 번째, 사실 조금 더 여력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다? 동네에서 좀 좋은 아파트로 가지 말고 어떻게 차라리 좋은 데로 가버려야 돼. 이번에. 이번 기회에. 입지가 좋은 곳으로 이번에 완전히 동네를 바꿔버려야 되는 거예요. 네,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학원가예요. 이번에 하락시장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공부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얘기하는 걸 반드시 기억하세요. 영원할 거니까요. 자, 이 학원가, 평촌 학원가 옆에 있는 아파트예요. 보실래요? 이거는 호갱노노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죠? 자, 전체 기간 보실래요?
여러분, 2006년도부터, 예, 이때는 이제 이명박 정권 막 이렇게 이런 저기를 지났어요. 노무현 정권 뭐 이거 지났을 때잖아요. 예, 어때요? 지금 여기서 떨어져야 돼, 안 떨어져야 돼? 안 떨어지잖아요. 지금 다 떨어졌는데 얘네는 왜 안 떨어졌을까? 얘네는 왜 안 떨어졌을까, 여러분? 예? 왜 그랬을까? <laughs> 그죠, 여러분? 이게 지금 현실이라는 얘기예요. 예, 지금 이거 제가 뭐 그래프를 제가 조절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이 옆에 아파트 볼까요? 이것도 학원가. 예. 보실래요, 여러분? 전체 기간으로 보실래요? 얘는 조금 떨어졌네. 그러니까 학원가에 바로 붙은 거는 굉장히 좀 혜택이 있고 약간 떨어진 건 떨어졌는데 이게 떨어진 거예요? 지금 다른 거에 비하면 이게 떨어졌냐고요. 예? 여러분, 예? 다른 거에 비하면 떨어졌냐고. 응? 얘네는 좀 떨어졌네. 그죠? 그러니까 학원가에서 좀 그러니까 이 봐봐요. 이 가운, 아유, 자꾸 아파트 보여주면 안 되나? 비교되네. 이 와중에도 벌써 대장 아파트는 지키잖아요. 대장이 아닌 아파트는 또 어때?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이해되시나요? 이게 너무 중요한 거야. 너무 중요한 거야, 지금. 내가 넉넉고 있으면 안 돼. 그러니까 정보가 없으면 잘 모르니까 나도 떨어지고 쟤도 떨어지겠지 이러고 있는데 아니라니까. 지키는 것들은 지킨다니까요. 아까 그 대장 아파트 봤죠? 그 가격 왜 그 가격이야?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여러분? 믿기지 않지 않아요? 그죠? 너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막 이거 지금 어머 혜택이 왔구나. 내가 이번에 진짜 갈아타야 되는구나. 막 흥분이 돼야 돼. 이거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일단 일시적으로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계속 진행해 줄지 모르겠는데 1년 동안 일단 한다고 했잖아. 이 기회에 우리 갈아타야죠. 여러분 보세요. 자, 어느 이게 누구야? 어느 여기 이지영 아나운서님께서 되게 이제 정리를 잘 해놓으셔가지고 제가 이 자료는 본 땄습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줘야 돼요. 남의 자료 쓰려면은. <laughs> 그죠? 자, 보세요, 여러분. 노무현 정권 때, 예, 어땠어요, 부동산 정책이? LTV 50에서 40%로 막 낮추고 막 장난 아니었죠? 투기지역 6억 초과 시에 LTV 40% 제한. 이뿐만 아니라 간단하게 써 있는데 정말 많은 규제가 있었습니다. 어때요? 지금이 이제 문재인 정권 때 우리가 비슷하게 이런 상황을 경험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어떻게 바뀌었어요? 이명박 정권이 바뀌면서 지금 똑같은 상황이죠. 윤석열 정권이 바뀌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강남 3구 이외에 서울 지역도 투기 지역이 해제됐습니다. 자, 서울 지역이 내년에 반드시 투기 지역에서 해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런 시장 상황이 계속될 건데? 됩니다. 해제가 될 거예요. 똑같이 수순을 밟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자, 수도권 투기, 비투기 지역, 예. LTV 60% 적용, 예. 40% 아닌 60%까지 해주게, DTI 규제 부활, 많은 것 규제들이 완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박근혜 정부로 넘어오면서 이게 절정을 이루죠. 어때요? 예, DTI 은행 자율 적용해줬어. 그리고 LTV도 70%로 이 70% 막 상향, DTI도 60% 일괄 상향해주고, 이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규제를 완화해가지고 뭐 양도세 혜택이라든지 취득세라든지 엄청난 혜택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저는 이때 이제 부동산을 매입했죠. 자, 저뿐만 아니라 봐봐요. 이런 규제 이후에 그때 제가 서울에 있는 부동산을 몇 개를 사도 70%, 80% 대출 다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시 그런 꿈을 꾸고 싶죠? 그런 시대가 다시 올까요? 안 올까요? 온다니까요. 자, 봐봐요. 그러면 이때 부동산이 올랐어요? 안 올랐어요? 이명박 정권 때는 굉장히 부동산을 잘 붙잡았었죠. 그죠? 그러다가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명박 정권 말기에서 점점점 상승장을 맛보면서 박근혜 정부가 들어서면서 상승을 조금씩 계속 이루다가 문재인 정권에서 갑자기 규제하면서 폭발적인 성장을 했죠. 자, 봐봐요. 지금 이 시장에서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때 부동산을 매입하셨던 분들은 문재인 정권 때 폭발적인 자산을 늘릴 수 있었어요. 지금 떨어진 거 별로 타격 전혀 없어요. 근데 이명박 정권 때, 박근혜 정부 때 이렇게 대출 풀어주고 규제 풀어줄 때 여러분들 부동산 했어요? 부동산 가격이 보합이고 약간 떨어지고 약간밖에 안 오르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냥 뭐 계속 이 정도 유지될 것 같은데 뭐 내가 굳이 살 필요 있나? 계속 이런 생각하고 계시지 않았나요? 맞잖아요. 근데요, 분명한 사실은 이명박 정권 때 박근혜 정권 때 부동산을 매입하셨던 분들은 문재인 정권 때 날개를 달게 됐다는 거예요. 신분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계기가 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이 그렇기 때문에 기회인 거라는 거예요. 윤석열 정부 때 우리가 부동산을 매입을 해놔야 다음 정권 때 지금 이대로 분위기가 계속 간다면 모르겠어요. 또 민주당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또 기회가 온 거죠, 여러분. 에? 이해되시나요? 이 역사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반드시 우리는 이 똑같은 역사를 경험했었잖아요. 노무현 정권 때 경험했잖아요. 또 똑같은 거 아니에요, 지금. 그때도 너무 오르니까. 예. 그 이후에 이제 조정이 막 되려고 이제 이런 상황들 맛봐 그대로 지금 그 사이클 그대로 오고 있는 거잖아, 지금. 예. 보여주니까 느낌 또 새롭죠? 보여주면서 얘기하니까. 맞아, 맞아. 그랬었는데. 맞아, 맞아. 이때 미분양 나고 기억나요? 예? 동탄. 예? 박근혜 정부 때 미분양 나고 막 그랬잖아요. 시흥 쪽도 마찬가지. 다 그랬죠, 뭐. 그때 여러분 샀어, 안 샀어? 그냥 청약 점수 없어도 줄 수 있었는데 그때 주셨던 사람들 지금 떨어진 게 떨어진 거예요? 아니요. 그때 뭐 3억, 4억이면 샀는데요. 아파트? 예. 3억 5천, 4억 5천이면 샀단 말이에요. 4억이면은. 지금 뭐 물론 이제 막 12억 이렇게 갔다가 뭐 3, 4억 떨어지고 뭐 그렇죠. 그렇긴 한데요. 이미 이때 샀던 사람들은 지금 돈 벌었어 하면서 이미 많이 벌었어. 뭐 그 정도 뭐 이렇게 뭐 슬프지 않아요. 예? 여러분들 지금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무주택자들, 1주택자분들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예. 근데요, 이 모든 건요, 이 어디까지나 주택에 대한 얘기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이건 주택에 대한 얘기야. 사실은 이때 아파트 안 사고 땅 사고 창고 사고 공장 사고 빌딩 산 사람들이 몇십 배 더 벌었어. 몇 배에서 몇십 배 더 벌었어요, 여러분. 이런 사실을 함께 알아야 돼. 부동산은 아파트만 생각하지 마, 제발. 에? 왜? 여러분들 경험을 안 해봐서 몰라서 그래. 그리고 모든 뉴스하고 모든 부동산 유튜버들이 자꾸 아파트 얘기만 해서 그래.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비교해봐야 된다니까요. 그분들도 그거 막 다른 투자 잘 안 해보셔서 그래. 여러분은 진짜 빌딩하고 이렇게 창고 공장 토지 투자해봐요. 얘네들은 막 아파트 몇 배 오르는 동안 얘네는 막 10배 오르고 막 그랬어. 여러분. 예? 알랑가 몰라. <laughs> 진짜로. 예? 진짜인데 이거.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도 여러분 어차피 다 아파트에 관심 가져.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또 아파트 얘기밖에 할 수밖에 없어. 또 여러분들이 그 궁금한 게 그건 건지 아니까 전 또 이렇게 아파트를 얘기할 수밖에 없어. 너무 슬프다 진짜. 예? 여러분 제발. 예? 제가 한 번 더 얘기할게요. 뭐라 그랬어요? 내가 얘기한 거 아니잖아 이거. 예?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거 아니에요. 50년 동안 아파트는 300배가 올랐고, 예? 50년 동안 토지는 3100배인가가 올랐다잖아요. 게임이 안 되는 시장이라니까? 아니 왜 아파트에만 목을 매? 아니 아파트를 궁금해 하니까 아파트 얘기는 해줘. 얘기는 해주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예? 아니 놀이터야 놀이터. 왜 그런 거 힘들게 아파트 이렇게 정전극하면서 이렇게 해. 예, 그래도 여러분 좋아하는 게 아파트니까 아파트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무주택자들, 1주택자분들 어때요? 이대로만 하면 돈 벌겠죠? 예, 앞으로 어떤 정권, 어떤 규제, 어떤 시장, 어떤 금리가 오더라도 슬프지 않을 수가, 뭐예요? 슬플 수가 없는, 예, 지금 중요한 선택을 할 수 있는 투자인 방향인 거예요. 투자 방향인 거예요. 지금 그냥 넋놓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지금 갈아타요. 정부에서 혜택 줬잖아요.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고민하지 말아요. 예, 옆에 도움 안 되는 사람들 얘기 듣지 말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알겠죠? <laughs> 그쵸? <laughs> 그래요. 인사 나누면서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기승전 비주택. 네, 정현미님, 열변을 토하는 멘토니 그러니까 슬프다. <laughs> 김혜님, 주택 말고 다른 거 하고 싶은데 종잣돈도 부족해요. 도와주세요. 네, 종잣돈이 부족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네, 그냥 잇몸으로 해야지 뭐. 이가 없잖아요. 네, 저도 처음에 500만 원으로 했다니까요. 제가 그때 500만 원으로 막 7천만 원짜리 반지하 낙찰 받을 때 막 이렇게 1억 5천짜리, 2억 5천짜리 낙찰 받아가는 사람 보면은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었어요. 예. 아, 난 언제 저렇게 되나 그러면서 했거든요.
예. 근데 결국에는 오잖아요. 오잖아요. 예, 그죠? 해야 돼. 해야 돼. 해지마, 해지마 아니고 해야 돼, 해야 돼. <laughs> 알겠죠? 그죠, 여러분? <clears throat> 네. 신유롱님, 언제나 힘을 주시는 멘토님 감사합니다. 네. 박세봉님, 처음 듣는 자주 뵐게요. 창고 공장도 한번 해주세요. 그 아침 방송에서 제가 간간히 많이 했는데요. 예, 또 창고 공장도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거주 해야 하나요? 글쎄요. 그거에 대한 내용까지는 안 나왔는데 지금 뭐 전세 지금 반환 대출이랑 이런 거 다 되잖아요. 그럼 실거주 요건이 아니죠, 그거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수국조아님, 옆에 도움 안 되는 사람 남의 편 왜 법적으로만 가족인 거냐고. <laughs> 그죠? 아, 남의 편. 그렇죠. 그런 경우 많겠네요. <laughs> 그죠? 그럴 수 있겠네요. 아, 별지님, 맞아요. 지금 부러워 죽어요. 동백사라님, 좋은 정보 감사해요. 부자수기님, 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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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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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좋습니다. 네, 아, 최창일님, 해지마 멘토님, 네, 행복한 혈압이 오른다, 오른다. 그렇죠. 갈아타려 해도 집이 안 팔려요. 전세 놓으라 그랬잖아. 자, 지금 안 팔리는 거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못해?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전세 놓으라니까요? 자, 그럼 전세도 안 나가요. 이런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자, 전세가 5억이야. 예, 지금 시세가 5억이에요? 그럼 4억에 놓으면 되지. 자금을 마련하는 게 중요한 거죠. 예? 아니, 일이 되게끔 생각을 해야지. 시장이 이러니까 안 돼요. 자꾸, 아, 시장 얘기만 듣지 말고 해결점이 다 있는데, 예? 대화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게 있어. 아니, 되는 사람은 되는 이유를 찾아간다니까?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이유를 딱 들으면 끝났어. 거기서 이제 생각을 안 해버려. 아니, 오케이, 좋아. 뭐 전세, 월세 찾는 사람이 없대. 아니, 근데 시세가 이렇게 싼데 정말로 없을까요, 그러면? 아, 시장이 5억인데 막말로 내가 3억 5천에 놓겠대. 어? 그거보다 좀 안 되는 곳에 살고 있는 사람이 그 기회에 갈아타고 싶지 않을까요? 나는 그 자금 확보를 통해서 미래 가치가 유망한 곳을 새롭게 투자해서 나중에 확실히 돈을 벌 수 있는 것을 투자할 수 있는데? 양극화는 벌어질 겁니다. 여러분들 이미 시장이 지금 보여주고 있고 증명하고 있어요. 그래프 보여줬잖아요. 제가 조작한 거 아니잖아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실이에요. 알겠죠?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네. 예, 올립스님, 멘토님 전문가반 수업 오픈 평일 예정이신가요? 전문가반 수업 오픈 평일, 예, 평일 예정입니다. 예, 주말은 어려워. 왜냐면 이게 주 일주일에 3일 정도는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 가능해야 돼요. 완전히, 완전히 전문가로 만들 거란 말이에요. 그냥 뭐 주말에 하루 해가지고 안 돼, 이거. 이거는 저희도 여러분께 무책임하게 행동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전문가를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무자본으로 교육사업을 할 수 있게끔 뭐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 토요일 하루 종일 한다 그래도 그게 되냐고. 안 되지. 그건 안 돼요. 예. 일단 그건 자세하게 저희가 이제 언제죠? 이번 주 수요일 날 저녁 7시 반에 베프옥션 카페에 오시면은 그 URL 주소를 이제 남기고 클릭하면 여러분 들어올 수 있거든요. 예, 그거 어쨌든 우리 이제 그 교육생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단체방에 그 URL 주소 이제 연결되는 그 어떤 톡을 드릴 겁니다. 남길 겁니다. 그거 보고 클릭해서 따라 들어오시면 가능하겠죠? 네. 자, 네, 여러분들. 예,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인사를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렇게 그래요. 제 꿈은 별거 없습니다. 예, 저를 아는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분들, 베프옥션 식구분들, 예, 우리가 함께 이런 시기에 맞는 투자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함께 이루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되고 저도 또 잘 되고 같이 잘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네. 여러분들. 자, 오늘 얘기 들은 거, 예, 반드시 긴장하고 실천하세요. 실천하는 게 뭐예요? 조사해보세요. 이멘토가 말한 게 진짜 맞는지 내 주변의 아파트도 찾아보세요. 알겠죠? 예, 중요합니다. 내가 피부로 느끼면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들은 걸로는 안 움직여요. 내가 피부로 진짜 딱 느끼고 나면은 움직일 수 있어요. 나에게 스스로 동기부여 줄 수 있는 오늘 하루 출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